주방장을 아직 못 구했어요. 못 구했는데 나가서 지금 빨리 구해야 될 상황이지만 면접을 몇 번 봤거든요. 근데 딱 보니까 별로야. 질만 할 것 같아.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 그럼 저는 안 써요. 사람 안 쓰는데. 안녕하세요. 먹는 장사로 먹고 살기의 민쿡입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들과 또 식당에 대한 얘기를 하러 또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자, 제가 요즘에 식당에서 일하면서 속 터지는 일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렸는데요. 주방에서 손님 식기를 자꾸 써요. 주방 컨설팅 가서 이제 주방을 다 보잖아요. 대부분의 주방에 손님이 먹는 그 식기를 조리도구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릇 같은 거. 뭐 음식 남으면 여기다 손님 식기에 담아가지고 랩 씌워서 냉장고에 집어넣잖아요. 전국에 있는 식당 중에 그렇게 안 하는 식당 별로 없어요. 근데 호텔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하죠. 그렇게 못하게 하는데 그것도 아주 좋은 호텔만 그렇습니다. 주방에서 일하시는 아주머니들이 좋아하는 게 첫 번째, 원형 용기를 좋아합니다. 왜냐? 원형 용기는 보관과 조리를 동시에 할 수 있어요. 막 뭐 묻혔다가 딱 보관해서 랩 씌워서 딱 집어넣기 좋잖아요. 아주머니들이 좋아하는 원형 용기. 두 번째는 손님 식기를 좋아해요. 손님 식기는 뭔가 그 자리에서 먹을 수도 있고 보관도 가능하고, 또 내가 사이즈, 손님 식기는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laughs> 사이즈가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손님 식기를 자주 써요. 근데 저는 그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손님 식기를 쓰게 되면 첫 번째는 일단 무거워요. 그 식기기 때문에. 무겁죠. 멜라민은 가볍긴 하지만 손님 식기는 보통 저희는 같은 게 사기이기 때문에 좀 무겁거든요. 두 번째는요, 그 계량을 양을 할 수가 없어요. 그걸로 조리를 막 하게 되면 계량량을 눈대중이 없는 거예요. 식기의 사이즈가 모양이 다 다르잖아요. 계량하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또 그 비싼 <laughs> 사기 식기를 쓰면, 저는 이제 사기가 비싸거든요. 멜라민보다 비싸잖아요. 그걸 쓰다 보면 깨뜨려서 깨질 수가 있죠. 직원들 중에는 그 깨진 식기를 그냥 쓰는 친구들도 있는데, 깨진 식기도 웬만하면 쓰면 안 돼요. 어쨌든 손님 식기를 쓰면 안 돼요. 왜냐면 깨진 식기를 쓰게 되면 습관이 들어요. 습관이. 손님 식기를 쓰는 습관이 든다고요. 마지막으로는 그 손님 식기를 쓰게 되면 뭐가 묻잖아요. 조리하다 보면 묻을 수밖에 없어요. 식기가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데, 그 전국에 있는 그런 식당들을 컨설팅 다녔을 때 냉장고 안에 손님 식기가 없는 식당들은 거의 없었어요. 거의. 다 대부분 다 손님 식기 이만한 대접에다가 국물을 받아놓는다든가, 아니면 자기가 먹던 거를 넣어놓고 본인들이 막 식사하던 걸 보관에 넣어놓는다, 이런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저희도 주방 가면 아마 아주머니들이 그런 짓을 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지만 저희 주방에는 거의 못 봤어요. 제가 이제 그걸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매장에 들어가셔가지고 손님 식기를 쓰지 않도록 하세요. 왜냐하면 그게 자리 차지를 또 되게 많이 해요. 이게 모양이 정형화되어 있지 않고 이게 규격화되지 않기 때문에 이 요만한 걸 넣어놔도 이 공간 전체를 다 차지하고 거기에 뭐 올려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손님 식기는 절대 사용하지 않도록, 그리고 잘 쏟아지고 또 주방 안에서 손님 식기를 사용하지 않도록 하세요. 자, 또 속 터진 일을 또 말씀드려볼까요? 직원들이 뭐 물건을 옮길 때 그 무거운 거를 그냥 이렇게 들고 옮겨요. 예를 들어서 육수를 뽑았다. 그럼 육수를 막 그 뜨거운 막 펄펄 끓던 육수 이렇게 잡아가지고 낑낑대고 옮기는 거예요. 그럼 제가 뭐라고 하죠. 야, 그거 사고 나면 어떡할래? 위험한데 그거 나눠라. 그러면 아, 괜찮대요. 이 정도 들 수 있대요.
아니, 들 수 있는 힘 자랑하라고 힘 세다고 물어본 게 아니라 사고 나면 내가 책임져야 되잖아. 그 뜨거운 물에 뒤집어 써봐요. 뭐 그런 사고 뭐 30년 요리하면서 못 봤겠어요? 당연히 사고 날 수밖에 없죠. 기름을 뭐 뒤집어 쓰거나 뭐 뜨거운 육수를 뒤집어 쓰는 경우 있죠. 쏟아가지고 손에 쏟는 경우도 있었고. 그 무거운 거를요, 뭐 멍청한 짓이에요.
멍청한 짓이야.
왜냐면은 그 무거운 거를 그냥 바가지로 세 번, 몇 번만 나누면 보통 들통이 이만한 건 들지도 못하고 자기가 들 수 있을 만한 그 사이즈는요, 바가지, 큰 바가지로 한 4번만 풀면 반으로 나눠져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들고 가면 되거든요. 그거를 그냥 낑낑대고 들어요. 뭐 예를 들어서 양파 자루 20kg짜리 왔어요. 그거를 그냥 낑낑대고 그냥 바구니 갖다가 좀 덜어서 이렇게 옮기면 그냥 옮길 수 있어요. 그게 되게 속 터지는 일이죠, 저한테는. 그러니까 직원들이 나중에라도 이거를 이제 뭐 물건을 옮기거나 그럴 때도 방법을 다 교육하고 알려주셔야 돼요. 절대 무거운 거 듣지 마라. 그러다 보면 다치면 일단 매장에 큰 손해가 오잖아요. 본인들도 괴롭지만 일을 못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속 터지는 일입니다. 본인들이 힘들다고 맨날 떠들면서 왜 힘든 일을 좀 쉽게 하면 되는데 그런 일로 시간이 보내는 건 괜찮아요. 쓸데없는 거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양배추 한 통 밀어야 되는데 5통씩 민다고. 그런 걸로 시간 보내면 안 되는데 쓸데없는 게 시간 보낸다는 거죠. 자, 또 속 터지는 일이 또 있죠. 주방에서 속 터지는 일. 타이머를 안 쓰는 거. 타이머를 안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나중에 자기가 능숙해지면 타이머를 안 써도 됩니다. 하지만 주방에는 지 혼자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 혼자 일하는 사람들은요, 타이머도 필요 없어요. 주방장이 혼자 일하는 집들은 타이머도 살 필요 없지만 좀 똑똑한 사람들이라면 타이머를 씁니다.
필요 없지만.
왜냐? 자기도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여러 개 들어가면 타이머가 다 다르잖아요. 타이머를 반드시 써야 돼요. 그런데 타이머를 안 써요. 그러면서 내가 물어보면 시간이 몇 시인지도 몇 분인지도 몰라요, 본인들도. 계량하지 않으면 음식이 어떻게 정확히 만들어지겠어요. 그러면 그 다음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도 타이머를 안 쓰게 되는 습관을 들이게 돼요. 그 상품이 제대로 일관되게 나오지 않잖아요. 소바든 그렇든 뭐 라면도 그렇든 우동도 그렇든 들어가면 무조건 타이머를 써야 됩니다. 그리고 그 타이머를 쓰는 게 내가 막 바쁜 시간에 그 조리 사고를 좀 줄여줘요. 왜냐면 배를 울리면 한번 보게 되잖아요. 새우하고 새우튀김하고 돈가스하고 같이 튀겨놓고선 새우튀김하고 새우 돈가스하고 튀기는 시간이 다른데 그걸 둘이 같이 건지면 새우는 오버쿡이잖아요. 음식이라는 게요, 딱 제일 맛있는 순간이 있어요. 왜 장인들이 음식이 맛있냐면 그 사람들은 한 가지 음식만 반복을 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1초 차이로 그 튀김 가마에서 건지는 시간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근데 여러 명이 음식을 하는 저희 이제 예를 들어서 오토 매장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들은 그거를 장인처럼 맨날 반복할 수 없거든요. 하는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타이머를 반드시 사용해야 돼요. 여러분들도 매장에 타이머가 없다면 타이머 싸요. 뭐 중국산 5,000원밖에 안 하니까 스키 짜면 버린다고 생각하시고 여러 개 사다 놓으세요. 한 세트 이만큼 사놓으면 싸요. 그거 뭐 오래되면 버리면 돼요. 타이머를 반드시 쓰는 습관을 들이도록 하세요. 시간을 정확히 재서 음식의 상품이 균일하게 생산이 됩니다. 또 속 터진 일 하나 말씀드릴게요. 속 터진 일 얘기하다 보니까 다 직원들 얘기만 나오는데 뭐 직원들 때문에 속 터진 일들이 많죠. 보통 저희 직원들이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직원들은 이런 분위기가 있어요. 직원이 5명인데 4명이 굉장히 성실하고 정상적이잖아요. 그럼 이상한 사람이 껴도 이 사람이 나가게 돼 있어요. 이 사람이 이 사람들을 물을 들이게 안 되더라고요. 여기에 일하시는 분들이 보통 짧아도 1년, 2년이고 길면은 뭐 한 10년까지 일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다 서로 마음이 잘 맞아요. 뭐 싸움도 잘 안 하고. 근데 이런 분들일 때 이상한 사람이 들어오면 이 사람이 그냥 몇 개월 안 하고 나가더라고요. 확연하게 드러나는 특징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상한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자기 할 일만 딱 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 할 일만. 근데 식당에 어떻게 자기 할 일만 할 수가 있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홀서빙을 한다 하더라도 주방에 들어가 간단한 조리 정도는 도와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나는 홀서빙으로 왔어. 난 설거지로 왔어. 아니, 설거지로 온 파출부장 양파 깔아면 그냥 양파 까라고 그랬더니 그냥 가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 설거지만 하러 왔대. <laughs> 네, 그런 뭐 그 수준의 생각이죠. 뭐.
그런 사람도 많아요, 근데.
그 사람들은 뭐 두둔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 사람 수준이 거기까지인 거예요. 직원 중에도 왔는데 이런 거죠. 우리 직원들, 우리 주방장들은 막 모두 고치기도 잘해요. 냉장고 사고 생기면 자기네가 대처하고 막 그래요. 근데 걔 중에 거쳐간 애들 중에는 이제 그런 애들이 있죠. 아니 내가 뭐 이런 것까지 해야 되냐. 하지 마. 저는 아예 안 시켜요. 잘하니까 좀 시켰는데 나는 이런 것까지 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 마. 안 해도 돼. 뭐 넌 네 일만 열심히 해라. 하지만 저는 그 친구들에 대한 기대치는 없겠죠. 기대치가 없으면 오래 못 하겠죠, 같이. 근데 이런 거죠. 여긴 직장이잖아요. 내 생각이 아니라 그냥 직장에 대한 생각을 했을 때 직원들이 만약 이걸 봤어도 똑같은 얘기를 할 거예요. 옛날에는 인건비가 낮았을 때는 그런 개념이 좀 없었어요. 직장에 대한 개념. 그런데 인건비가 높아지니까 이제 회사같이 돼가는 거야. 약간 직장처럼 느끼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냥 있다가 나가면 돼. 딴 데 가도 충분히 이 정도 대우는 받아야 했는데 지금도 나가면 대우는 받겠지만 자기네가 여기서 몸담고 있다 보니까 아, 여기 직장이니까 이 정도는 내가 해줘야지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난 여기 있다가 뭐 아이 좀 엿 같으면 딴 데 가서 하면 되지, 이 생각을 하는 사람도 눈에 너무 잘 보여요. 자기 할 일만 딱 하려고 하고. 그럼 주변에 있는 직원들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급할 때는 그 친구들은 이 친구를 도와주거든요. 근데 이 자기 일만 하려고 하는 그 생각은 안 해요 또. 근데 직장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가 와서 여기서 몸을 담고 있는데 내가 여기 월급을 받아 먹고 있고 손님이 준 돈으로 저는 그 친구도 월급을 주고 있는데 자기 일만 하겠다. 어디 가든 그거 쓸모없는 인간이죠. 어디 가든 쓸모없어요.
직장에서 뭐 어느 직장에서 일하다 보면 책상이 좀 이렇게 망가지면 내가 고칠 수도 있고, 또 청소도 할 수 있고, 대청소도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마인드 없다면 그 사람들은 쓰면 안 돼요. 일을 할 수 있는 그 영역이 어느 정도까지지. 내가 예를 들어 스시를 지러 왔는데 뒷주방에 가가지고 양배추 밀려고 못 하겠대. 그런 놈을 누가 써요? 그거 쓰지 마라. 쓰레기지 그런 것들은. 그리고 직원들 분위기도 진짜 더럽게 변해요. 직원들도 아니 저런 사람도 저렇게 월급 나랑 비슷하게 받는데 나도 씨, 나 내일만 할 거야.
집에 갈 거야. 집에 가서 잘 거야. 자서 좋은 꿈 꿀 거야.
저도 이번에 주방장 그만두고 나왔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렸잖아요. 그 친구가 이제 그만두고 나가서 이제 결정을 해서 나갔어요. 근데 지금 주방장을 아직 못 구했어요. 못 구했는데 나가서 지금 빨리 구해야 될 상황이지만 면접을 몇 번 봤거든요. 근데 딱 보니까 별로야. 뭐 질만 할 것 같아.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 그럼 저는 안 써요. 사람 안 쓰는데 결국에는 제가 지금 컨설팅 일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개 없어서 못 들어가고 있지만, 아니 컨설팅보다 제가 원래 본업이 그 식당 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그거 못하고 중단하고 이제 식당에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 그런 놈들하고는 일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제가 문을 일찍 닫, 힘들면 문을 일찍 닫고 말지 그런 놈들하고 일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 직원들 얼마 전에 내가 이제 그냥 회식이 아니라 몇 명 모아놓고 밥 먹으면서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회식 조심해야 돼요. 4명밖에 안 모였어요 그때. 그 주방 아줌마하고 주방장하고 그냥 하수구 뚫느라고 엄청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거 하수구 뚫고 싶겠어요? 더러운데? 그러니까 너무 미안한 거야 속으로 나도. 그럼 이제 나도 이제 뭐 되게 고맙죠. 그런 거. 나 어떻게든 보상을 하겠죠. 저는 그런 거 못 참는 스타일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마인드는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냐는 얘기예요. 회사에 대해서. 하수구 뚫으라는 건 아니에요. 뚫으라는 아니었어요. 내가 뚫으라면 안, 자기는 이제 제가 뚫은 장비는 갖다 놨거든요. 거기다가. 매장 안에 이제 이렇게 좀 두꺼운 장비가 있어요. 좀 잘 뚫리는 <laughs> 장비가. 제가 뚫으러 갖다 놨는데 직원이 뚫은 거예요. 제가 뚫으러 갖다 놨는데 제가 못 가니까 이제 본인들 답답하니까 뚫었겠죠. 그래서 다음번에 이제 사람을 부르라고 했고. 아무튼 자기 일만 하는 놈들 보면 정말 속 터지죠.